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투자는 개인의 판단에 따르지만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토요일에 이어서 두 번째 두산중공업 진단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토요일 영상처럼 길지는 않지만 이번 영상 역시 영상 속도를 일 점 이 배, 일 점 오 배로 해서 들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들으실 준비 되셨나요? 오늘의 포인트 몇 개 말씀드릴까 합니다. 현재 참고로 두산중공업은 보합 이상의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난주 토요일 낮에 영상을 올렸었는데 혹시 보지 못하신 분이 계시다면 주식대박 보좌관 채널 상단 내에 재생 목록이 있고 재생 목록 그 안에 종목진단 보좌관이라고 있습니다. 그곳에 옮겨놨으니까 그곳에 들어가셔서 폴더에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 지난 영상으로 위안을 받으셨던 분들이 계셨다면, 그리고 오늘 아침에 아 바로 던져야 하나 고민되었던 분들께 생각을 정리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셨다면 참 다행이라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첫 번째 포인트 말씀드려볼게요. 본업에 충실하시느라 또 바쁘셔서 보지 못하신 분을 위해서 중요한 내용 하나 말씀드릴게요. 장중 캡처한 건데요. 녹색 테두리. 이게 뭐냐면요. 오늘 아침 두산중공업이 아침 아홉 시 시작한 가격, 하락률이 얼마죠? 마이너스 팔 점 구 퍼센트 하락해서 시작했었던 주가가 지난주 금요일 종가인 보합까지 올라왔을 때를 캡처한 겁니다. 아시겠죠? 시각은 금일 오전 아홉 시 삼십팔 분, 아홉 시 삼십구 분 정도였고 보합까지 올라오면서 브이아이 걸렸을 때 캡처한 겁니다. 거래량이 천이백사십삼만 주 정도 터지면서 지난주 금요일 거래량에 육박하는 수준의 거래량이었고요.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들어보세요. Listen carefully. 지난주 장 마감 후에 유상증자 공시가 있었고 시간의 단일가에서 급락을 보일 만큼 투자 심리가 불안했고 그 여파가 금일 장 초반까지 이어졌지만 장 시작하고 한 시간도 채 되지 않아서 보합까지, 그리고 전일 종가 대비 플러스를 보일 정도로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것은 고무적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데요.
살짝, 아주 살짝 아쉬운 것 하나만 말씀을 드려보면, 지난주 금요일 하루 거래량이 얼마였죠? 천오백, 약 천오백오십일만 주였습니다. 그리고 전일 금요일 종가 보합까지 올라올 때에 거래량은 얼마였죠? 천이백사십삼만여 주입니다. 물론 장 시작 후에 약 사십 분 만에 이 정도의 거래량도 적은 거래량 아니에요. 근데 천이백사십삼만 주가 아니고 보합까지 만들 때 거래량이 천사백만 주 이상 터지면서 보합까지 가져다 놓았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랬으면 지금 보합까지 왔다가 이후에 플러스 났다가 이후에 한 사 퍼센트대 또 하락하는 모습도 나오기도 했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천이백사십삼만 주가 아니고 천사백만 주 아니면 그 이상 조금 터졌다면 좀 더 탄탄한 모습을 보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입니다. 제가 너무 욕심이 컸던 걸까요? 그리고 하나 더, 주가 흐름을 보면요. 주가가 조정 시에 앞에, 전에, 장대 양봉의 센터, 가운데는 심리적으로나 기술적으로 중요한 가격인데요. 보세요. 그 말은 뭐죠? 이날 팔월 삼십일일 월요일, 제가 동그라미, 캔들에 동그라미 쳐놓은 날이 팔월 삼십일일 월요일이에요. 이때 장대 양봉이 있었고, 이때 장대 양봉의 센터 가운데 가격이 어디냐면 오늘 아침 시가 부근입니다. 만 사천팔백오십 원, 만 사천팔백 원 전후예요. 그러니까 이 캔들 센터의 가운데, 중가운데 가격을 이처럼 장 초반부터 지켜낸 모습이 긍정적이라는 말씀을 드리는 건데, 만약에 지난 금요일 유상증자 공시가 없었어도 강하게 지켜내야 할 필요가 있었던 가격이었다는 거고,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었던 유상증자 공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난 팔월 삼십일일 월요일에 캔들의 센터인 이 자리, 이 가격을 지키는 모습은 좋아 보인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려운 것 없고 무슨 말씀 드리는지 아시겠죠? 두 번째 포인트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말씀드렸던 것들이 첫 번째 포인트였고요. 두 번째 포인트는 지주사 두산 관련된 좀 얘기를 드리려고요. 그리고 두산그룹주 두산 퓨얼셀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주사 두산 레포트가 오늘 구월 칠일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하반기에 레포트가 하나밖에 없었었거든요. 지난 칠월 십사일. 근데 오랜만에 레포트가 나왔다는 게 또 중요한 겁니다. 시장에서 좀 관심을 갖고 좀 그런 분위기라는 거죠. 제목은 구조조정 거의 끝났다. 뉴스도 참 많아요, 오늘. 두산그룹주 관련 뉴스들. 두산 흐름 어떻죠? 두산? 지주사 두산 오늘 상한가 같고요. 두산 퓨얼셀도 오늘 급등 중입니다. 보시면 제가 무슨 말씀을 또 드리고 싶냐면, 이틀 전 영상에서 두산중공업도 두산 퓨얼셀도 연기금이 많이 들어와 있다는 것을 보여드렸잖아요. 수치화해서. 그럼 두산 봐봐야죠. 오랜만에 레포트 나온 두산 한번 봐볼까요? 거래량 아래 봐볼게요. 거래량 아래 보면은 막 빨강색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지금. 이 빨강색이 뭐죠? 기관 누적 순매매 추이입니다. 그 말은 유월부터 기관이 계속 관심을 가지면서 지분을 좀 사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볼까요? 이렇게 기관이 들어왔을 때 흐름을 볼게요. 흐름 어땠어요, 이때요? 동그라미 친 부분 제가 지금 주가 흐름을 비교해 보시라고 지금 이렇게 동그라미 치면서 화살표 갖다 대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은 뭐죠? 두산 주가가 유월부터 이거 몇 번이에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처럼 꿈틀꿈틀 할 때 거래량 아래를 보니 기관이 있었고, 아, 꿈틀꿈틀 할 때마다 기관에 있었구나. 그 상승 수급의 중심에 기관이 있었구나 라는 것을 지금 보여드리는 건데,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유월 일일부터 지난주 금요일 구월 사일까지 기관이 얼마 샀죠? 약 칠십팔만 주. 그 중에 연기금이 얼마예요? 아, 육십삼만 주를 샀네요. 그러면 두산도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다라는 거죠. 연기금에. 그러니까 주가 상승 시에도 그 수급 중심에 기관이 있었는데 딱 뚜껑을 열어보니까 수급 중심의 기관 중에서도 연기금이 또 수급의 중심에 있는 거네요. 지주사 두산, 뗄래야 뗄 수 없는 두산퓨얼셀, 두산중공업의 상승 중에 수급의 중심에 누가 있는 거죠? 그리고 두산중공업에 있어서 연기금의 평균 매수 단가가 유상증자 예정 발행가와 비슷하다는 것까지. 다시 한번 이런저런 생각이 드는 아침입니다. 다시 돌아와서 말씀을 드리면 오늘 두산그룹주 매우 강해요. 시장이 어떤 이슈를 두고 어쩔 때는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 또 다른 경우에는 둔감하게 반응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두산그룹주의 오늘 상승들을 보면 시장은 민감할 정도로 긍정적으로 반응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좋은 부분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이십이일 두산인프라 공개매각 예비 입찰일인데 이십이일이 그 과정을 백 퍼센트 정확하게 그 누가 예측할 수 있음, 있겠습니까만 두산인프라 매각 잘 안되면 어쩌지? 아, 되게 중요한데. 마치 경영진들보다 더 노심초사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또 계실 수도 있겠지만 개인적인 느낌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유 있냐고요? 아니요. 이유 없습니다. 그냥 느낌입니다. 그리고 해결해야 할 어려움이 있다면 하나씩 해결해 가면 되는 것 아닐까요? 단타들이 들끓을 수 있는 구월 칠일 월요일 오늘 보합까지 올라올 때 보여준 힘있는 모습에 박수를 치며 시가총액 사조 원 전후, 그러니까 만 주가가 향후 좀 출렁거린다고 하더라도 만 육천 원 전후에서 지금보다 더욱 안정, 안정을 찾아가길 기원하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화이팅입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물 아래 좋아요 클릭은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을 전체 알림 받기로 해 놓으셔야만, 흔들리는 종 모양으로 변경해 놓으셔야만 제가 올리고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감사합니다.